안녕하세요. 변희봉입니다.
저하는 조선을 가지시고 저는 저하를 가지는 거죠.
저는 장기서 감독하고 그 선생 김봉두를 비롯해서 선생, 선생 김봉두를 비롯해서 여선생과 여제자, 어, 이장과 군수, 이번에 나는 왕이로소이다 네 편을 합니다. 어, 저도 사정이 있어서 어, 개인적인 사정으로 상당히 오랜 시간 좀 공백이 있었습니다. 근데 우연치 않게 이번에 그 사극을, 어, 책을 보내주셨는데, 에, 정말 저는 영화를 하는 중에 몇 편의 영화만은 앉은 자리에서 읽은 적이 있습니다. 근데 이번에 이 왕이로소이다도 정말 앉은 자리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읽었던 책입니다. 아, 너무 좋았고, 이 영화에서는 뭐 여러분께서도 보셔서 알겠지만은, 에, 아시겠지만은, 에, 정말 그 우리 이 충녕대군, 세종이 되시기 전에 충녕대군께서 공부에만 또 열중하시다가 그 모든 것이 유약하고 신체적으로도 나약해지시고 이런 분이 나중에 나가서 백성들하고 그 백성들의 삶을 보고서야 큰, 음, 정말 역사에 남는, 길이 남는 임금이 되셨다고 생각합니다. 요즘 우리 이 교육 현실을 보면은 정말로 공부밖에 모르는 요즘 우리 학생들도 이 방학 때 학원에만 열심히 다니지 말고 이럴 때 정말 온 가족이 함께 공부만 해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 영화에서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. <laughs> 부디 많이 오셔서 <laughs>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세요. 네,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세요. 네, 정면도 마지막 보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